야, 이 새끼야, 법대로 해.
저희 이제 두 번째 뵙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뭐 이렇게 뒷방 오리지널 컨텐츠로 좀 뭐 새롭게 시도도 좀 여러 가지 해보고 하려고 저희가 준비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금 보이실 거예요. 어, 이렇게 삽화를 넣어서 어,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음. 네. 오늘 이거 프로파일링 하는 거 해보신다고 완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저희 구독자님들도 저희랑 같이 이렇게 들으시면서 어, 이렇게 삽화도 보시고 하시면서 어, 저건 뭘까? 이렇게 같이 한번 추리도 해보시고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음. 네. 네.
어, 살인사건이 났어요.
네.
이 사건 개요를 먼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어, 요때 시기는 유월 하순경이었어요.
네.
유월 하순경이었는데 이 지금 사망자의 아내가 어, 친정제사에 참석하셨다가 집으로 돌아오셨대요.
음. 네. 네.
그때 집으로 돌아오신 시간이 이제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예.
네.
아침 일곱 시에 집에 딱 들어와 보니까 남편이 이렇게 침대 사이에 누운 채로 사망해 있었고, 요때 이제 이따가 이제 자세히 좀 보시겠지만, 어, 여기 침대 부분에 요 부분 보이시죠?
음. 네.
상단 부분에 요렇게 깨진 양주병 조각이 침대 위에 흩어져 있는 이런 모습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서 신고를 한 그런 사건이거든요.
네. 음. 네. 음.
제가 이거, 어, 현장 사진 이렇게 보기 전에 질문을 먼저 몇 가지를 드릴게요.
음. 네.
첫 번째 질문은, 어, 이 지금 사건 현장에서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유력한 자료는 뭘까? 음.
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 현장에서는 지문이나 족적이 발견이 안 됐어요.
네.
예. 그러면 지문이나 족적을 제외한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좀 그런 유력한 자료가 이 현장에 뭐가 남아있을까?
음.
어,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지금 아까 양주병이 이렇게 막 깨져 있었잖아요.
음.
그럼 양주병을 도대체 누가 깼을까?
음.
그리고 그 이유는 뭘까?
네.
어, 요게 이제 두 번째 질문.
네.
이제 세 번째 질문은 그러면 누군가가 이렇게 범행을 저질렀는데, 어, 범인의 유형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음. 네.
면식범과 비면식범.
음. 네.
면식범은 아는 사이일 거고 비면식범은 이제 모르는 사이일 건데, 우리 비면식범 관련해서는 통상적으로 뭐 여행성 범죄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막 지나가다가 어, 저 집 문이 열렸네 하고 쑥 들어가고 강도를 한다든지 이런 걸 우리 이제 여행성 범죄라고 하는데, 그럼 도대체 이 사건은 여행성 범죄일까 아니면 면식범에 의한 소행일까?
음. 네네. 음. 네. 음. 네.
요 이제 크게 세 가지 질문을 좀 기억을 하시고 어, 저희가 요 사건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음.
자, 일단 먼저 피해자의 모습.
음.
어, 지금 보시듯이 이건 이제 이 사망하신 분의 자택, 안방이죠.
네.
어, 침대가 특이하게 좀 두 개가 놓여져 있어요.
음.
이제 아마 뭐 부부들 중에서도 이렇게 침대 따로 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쵸. 예.
각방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고, 시청자님들이 보시면은 이제 어느 쪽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왼쪽, 왼쪽으로 이제 보이시는 이 침대가 더블 침대였고, 침대 위에 좌측 바닥, 여기 지금 특히 보이시죠?
네네. 음. 음. 네. 음. 네.
어, 이 좌측 바닥, 그리고 이쪽 여기 커튼이죠.
음. 네.
이 커튼에 여기에 집중적으로 다량의 유혈이 묻어져 있었어요.
음.
혈흔이 묻어져 있었고, 이게 지금 침대 발치잖아요.
네. 네. 네.
침대 이게 이쪽이 헤드 쪽이고 이쪽이 이제 발치 쪽인데, 이 발치 쪽에 이불이 이렇게 이제 뭉쳐져 있었고, 음, 이 왼쪽 더블 침대 위에, 어, 특이하게 침대를 찌른 칼자국이 있었어요.
음. 네.
지금, 네.
침대를 찌른 아 예.
지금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아 네네네.
예, 요런 자국이 있었는데 요게 바로 침대를 찌른 자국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옆에 지금 양주병 파편들이 이렇게 지금 깨, 깨져 있죠.
네. 네.
몇 개 떨어져 있죠.
네.
음. 자, 그러면 침대 상태를 봤으니까 우리가 이제 피해자 쪽 상태를 좀 볼까요?
네. 네.
양 침대 사이에 지금 떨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피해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좌측, 이제 이쪽이죠.
음.
음, 이쪽. 음. 좌측 발치, 발 부분에 여기 지금 뭐 빨간 거 보이시나요?
네. 네네.
이쪽?
네.
어, 여기에 피 묻은 식도가 놓여져 있었어요.
음.
어, 그리고 지금 우리 그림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는데 이게 뭔가 빨간 게 있잖아요.
네.
그 저게 칼이 아닌데? 이렇게 하실 건데, 이게 뭐냐면 이 지금 빨간색 적색 손수건으로 칼자루를 묶어놨어요.
음. 네. 음.
감싸져 있었어요.
네.
칼자루가. 우리 칼 이렇게 있으면은 보통 이렇게 칼날이 있고 이제 자루가 있잖아요.
음. 네.
손 잡는 부분.
네.
거기가 이 빨간색 손수건으로 이런 식으로 감싸져 있는 부분이었어요.
음. 네네.
여러분들 이제 지금 꼼꼼하게 매의 눈으로 <laughs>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고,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지금 피가 막 튀었잖아요.
음. <laughs> 네.
어.
그죠.
자, 피가 일단 요렇게 딱 봤을 때 육안으로는, 어, 다리 쪽에 피가 막 묻어 있긴 했어요.
음. 음. 네.
예, 이렇게 이제 나와 있었고, 그러면 혈흔의 형태를 한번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다리 쪽에 집중적으로 이제 좀 피가 묻어져 있었는데, 어, 요거 관련해서는 피해자의 양 다리 사이에 일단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음.
깨진 양주병 조각 세 조각이 관찰이 됐어요.
양주병. 음.
특히 또 이 다리 사이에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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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음.
이거 우리 비산혈흔이라고 하죠.
비산혈은 네.
비산혈흔이 집중적으로 뿌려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사파로는 안 넣었는데 양쪽 손바닥, 양쪽 손바닥에는 피 묻은 흔적이 어, 완전히 남아있진 않았고 희미하게, 손바닥에는 희미하게 피 묻은 흔적, 그리고 발바닥은 지금 보시는데 피가 묻어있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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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이제 혈흔 상태는 이랬고 피해자의 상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피해자의 이제 등 쪽, 지금 여기 등 쪽 부위잖아요.
네.
등 쪽 부위에 깊이 약 칠 센티미터, 음, 한번 요 정도 되죠.
음.
칠 센티미터의 찌른 상처, 그러니까 자창이죠.
네. 음. 네네.
자창 딱 한 개소가 발견이 됐어요.
음.
그래서 실제로, 어, 이 사망자의 사인은 폐자창에 의한 질식사였어요.
음.
이게 뭐 자창으로 인한 실혈사는 아니고, 이거 이제 찔 등 뒤에서 이렇게 칼로 찌르면서 폐를 관통해서 숨을 쉬지 못하잖아요.
음. 네. 음. 아. 네, 네.
그러면 그래서 질식을 한, 예, 그런 시, 어, 거였고, 그리고 지금 보이시나요?
아, 네. 음.
머리 쪽.
음.
지금 머리 쪽이 이제 머리가 새까매갖고 잘 티가 안 나는데, 머리 쪽에 상처가 있긴 있었어요.
음.
어, 있긴 있었는데 심하지는 않았어요.
네.
예. 그리고, 어, 이게 머리 쪽에 상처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출혈이 좀 날 수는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런데 이게, 어, 너무 심해진 정도는 아니어서 얼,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얼, 이쪽에서 이제 만약에 피가 흘렀다라고 하면 얼굴이나 뒷목 쪽으로 이렇게 흐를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지는 않은 상태.
알았다.
예.
예.
예, 얼굴이나 뒷목으로 흘러내린 혈흔은 발견되지 않은 상태였다.
음. 네.
그리고 이제 흉기 한번 살펴볼까요?
음.
네. 이 지금 식도에 빨간색 손수건이 묶어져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사실 이 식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나요? 이 칼날이 있잖아요.
네.
칼날이 좀 굉장히 많이 무뎌진 상태였어요.
음. 네, 네.
어. 칼날이 무뎌진 피 묻은 식도가 이제 현장에서 발견이 됐고, 지금 보시면 이 손잡이죠.
음.
이 손잡이를 메어놨어요.
네. 음.
그리고 나머지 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흩어져 있는 한쪽 한쪽만, 그러니까 손수건이 이렇게 네모나잖아요.
네. 음.
그 손수건의 한쪽 끝만 이렇게 이제 묶어놓고 나머지는 펄럭거리게 이렇게 그냥 구겨진 상태로 이렇게 이제 발견이 됐고, 손수건, 이 손수건에도 점점 점점 점점이 피가 묻어 있었어요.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당연히 칼날에 이쪽 면 저쪽 면, 그러니까 양쪽 면에도 다 다량의 피가 묻어 있는 상태.
음. 네.
자, 이 손수건은 그럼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
음.
이 손수건은 이 피해자 집에 있던 손수건이에요.
어.
음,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피해자 집에 빨래 건조대에 널어놓은 그 손수건이었대요.
네. 음. 네.
그걸로 이제 확인이 됐고, 칼도 집에서 있던 식도.
칼은요? 아. 네.
예, 깨진 양주병 한번 살펴볼까요?
깨진 양주병 이 조각은 어, 더블 침대 발치에서 이불에 덮여 있었어요.
음. 네. 네.
여기 지금 이 이불이 있었잖아요.
음.
이 이불에 덮여져 있었어요.
네.
어, 어떤 상태로 덮여져, 요렇게 딱 까보니까 요렇게 음, 덮여져 있었고, 다른 조금 일부 양주병 파편이 어, 아까 칼로 찌른, 어, 침대 칼로 찌른 그 부위에도 조금 흩어져 있었고, 침대 위에.
음. 밑에. 음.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자 양 다리 사이 밑에도 한 세 개 정도, 세 조각 정도 떨어져 있었죠.
음. 네.
그럼 이 양주병은 어디에 있던 양주병이냐?
음.
집에. 이것도 피해자의 집 거실 찬장에다가 보관하고 있었던 병이래요.
음. 네. 네.
이제 안에 뭐 술은 들어있지는 않았고 어, 빈 병으로 찬장 안에다가 보관하고 있던 양주병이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발견이 된 거예요.
음. 네. 음.
송 변호사님 어떻게 보이세요?
딱 생각이 났던 게 제가 저번 김복준 교수님 내 패널로 나갔을 때 이제 살인사건 다룰 때 보통 우발범죄인 경우에 집에 있는 도구를 사용하고 집에 있는 도구를 사용하면 그걸 놓고 간다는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우발범죄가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먼저 들고, 그리고 집에 들어온 과정이나 뭐 이렇게 심하게 어디 부딪히거나 맞거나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억지로 침입을 해서 들어왔다기보다는 면식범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음, 네네. 네. 음, 네.
그리고 당연히 칼에 손수건을 감싸고 있다는 거는 지문을 없애기 위해서. 근데 처음부터 그랬을 것 같지는 않고 양주병도 깨어져 있고 지금 칼도 어쨌든 범행 도구로 사용된 정황이 보이니까 그 제 생각으로는 먼저 머리에 상처도 조금 있기는 했으니까 양주병으로 머리를 한번 가격하고 기절해 있는 상태에서 칼을 가지고 와서 지문을 없애는 게 뭐가 있나 보고 손수건을 감싸서 찌른 게 아닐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범행은 커튼이랑 거기에 비산얼음 굉장히 많이 튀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직접적으로 사망하게 된 그 상처 자창이 발생한 곳은 밑이 아니라 침대 위였지 않았을까.
네네. 음, 그러니까 찔린 곳은 침대 위지 않을까.
네, 네, 네.
네네.
뭐 그 정도 일단 저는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쭉 우리 송 변호사님이 이제 현장 <laughs> 현장 사진을 보시고 이제 쭉 이제 의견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음. 몇 개나 맞췄는지 모르겠지만, 네. 네. 음.
어떠, 어떻게 이제, 어, 추리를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추리한 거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
<laughs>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흉기나 이런 게 이제 남아있는 경우는 현장에 통상 우발범죄의 가능성이 높죠.
네. 음. 네.
왜냐하면 준비해오면 가져가겠죠.
음. 네, 네.
양주병, 그 다음에 칼, 그 다음에 손수건, 이게 다 집에 있던 거잖아요.
음. 음.
이 집에.
네. 음.
지금 여러 가지 거의 다가 이 거의 이 범죄에 사용된 몇 가지 도구라고 할까요?
음. 네.
몇 가지 용품들이 다 현장에 있었던 거를 봐서는 완전히 모르는 사람은 아니지 않을까.
음. 네.
적어도 이 집에 이제 뭐 드나들거나 어, 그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음. 네, 네. 음.
음, 요렇게 이제 보이는 점은 있고, 자, 제가 초반부에 시작하기 전에 질문 몇 가지 드렸잖아요.
네. 네.
자, 이 현장에서 다 여러 가지 단서들 중에서 범인을 좀 특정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유력 자료는 뭘까?
음. 네. 음.
어떤 걸 보고 우리가 그걸 좀 유추해 볼 수가 있을까?
음. 네. 이것만 봤을 땐 지문도 없다고 하시고 지문을 없애려고 당연히 아까 손수건도 했을 거고 한 번 이렇게 찌른 걸로 거의 사망에 이른 것 같은데 무딘 식도로 그 정도로 상처를 내려면 어느 정도 힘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침대 위에 쓰러져 있는 시신을 어쨌든 시트랑 같이 내린 것 같은데 힘이 없는 뭐 너무 체구가 작거나 뭐 이런 사람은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말씀하신 것처럼 집 구조를 또 잘 알고 있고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가족 중에 누군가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음, 네네. 아주 우리 수사할 때 대표적으로 디엔에이.
디엔에이.
어, 디엔에이 어디서 나오죠?
음. 보통 피, 뭐, 예, 책, 뭐 이런 거에서 나오죠.
그죠? 피. 지금, 예, 피나 체액인데 이쪽에 다리 양쪽 사이에 비산혈흔이 굉장히 많이 튀어 있었단 말이에요.
예. 음. 네.
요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피가 반드시 피해자의 피일까?
음. 음.
지금 생각해보면 찔린 장소는 침대 위라고 추정이 되잖아요.
네네.
거기 피가 제일 많으니까.
음.
그러면 거기서 찔렸어요. 그리고 이 피해자가 총 찔린 횟수는 단 한 번.
음.
그런데 침대 밑으로 내려온 피해자의 양다리 사이에 비산혈흔들이 막 튀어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이건 도대체 누구의 피일까?
음.
범인의 피일 개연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음. 이게 이제 범인이 이제 찌르면서 범인도 손에 상처를 입었을 개연성이 있죠.
음. 네.
언제나 항상 칼로 이제 이렇게 찌르거나 뭐 베거나 이렇게 하는, 특히 또 찌르는 경우에는 어, 범인도 손에 상처를 많이 입게 되는 구조니까요.
음. 네. 네.
보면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등 부위에 자창 한 개소가 있었잖아요.
음.
그 자창 한 개소에서 흐른 피는 등 쪽에만 약간 묻어 있는 상태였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 피가 이제 쭉 흘러 내려와 가지고, 어, 피해자가 이제 지금 반바지, 고무 반바지 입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 반바지랑 속에 착용한 이제 팬티 밴드까지도 피가 이제 침투가 안 됐어요.
음. 아, 네.
그러한 피가 등에, 등의 상처의 피가 다, 다리나 신체 앞쪽으로는 튈 수가 없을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음. 없죠. 예. 네.
그러면 이 피로도 피해자의 다리 부분에 혈흔이 비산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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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발견 당시, 지금 요 아까 발견 당시의 자세처럼 아까 누워 있었잖아요.
네.
누워 있는 상태에서 지금 아까 피 말씀해 주셨는데 어느 구체적으로 어떤 모양이었냐면은 요 피들이 이렇게 촥 튄 다음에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튀면은 피가 놔두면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겠죠.
네네. 그쵸, 그쵸. 네. 음. 네.
어, 그런, 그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누워 있는 상태에서 피해자한테서 난 피가 아니라는 거죠.
음.
피해자의 몸 위에 누군가의 피가 딱, 예, 탁 뿌려졌고 그게 쪼로로록 흘러내렸다.
음. 덮어졌다. 예. 음. 네네.
그러니까 피해자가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에서 비산혈흔이 뿌려진 것으로 보인다.
음.
이런 걸로 보자면 여기 지금 이 밑에서 나타난 비산혈흔이 피해자, 그러니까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만큼 위에서도, 아까 침대 위에서도 비산혈흔이 좀 있긴 있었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다량의 피는 좀 있었지만 그 비산혈흔도 범인의 것일 개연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네.
예. 요 피 그러면 잘 이렇게 확보해가지고 디엔에이 또 하면 검출을 해볼 만한, 그래서 범인이 그 사람, 특정한 그 누군가라는 것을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단서로 활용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지 않나 이제 이렇게 보이고, 그럼 양주병은 도대체 누가 깼고 이제 그 이유가 뭘까라고 했을 때 변호사님 병 깨보신 적 한 번도 없으시죠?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럼 없겠죠.
네.
저도, <laughs> 저도 그런 경험은 없는데, 어, 우리가 생각해보면, 안 깨본 사람들이 생각해보면 그렇게 보여요.
<laughs> 없어요. <laughs>
이게 탁 했을 때 막 이렇게 유리니까 촥 이렇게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저도 그냥 누가 만약에 물어보면 유리니까 그렇게 깨지는 게 당연하지 않나?
네. 음. 네네. 음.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네.
이 사람 머리는 완전 이런 탁자 뭐 이런 것처럼 딱딱하진 않잖아요.
네네.
그런 걸 했을 때 완전히 그렇게 팍 산산조각 나지는 않는 형태가 된다고 해요.
음. 음. 네.
음. 근데 지금 이, 이 병은 어떤가요?
산산조각이 났네요.
완전 산산조각이 났잖아요.
네.
그리고, 어, 이 피해자분의 이제 이 상처가, 머리 후두부 상처가 막 많이 내려쳐가지고 막 굉장히 손상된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어. 물론 추정컨대 양주병으로 때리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정신이 없는 사람을 칼로 찌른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산산조각이 났을까?
음.
이건 범인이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이렇게 병을 산산조각 냈을 개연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가격을 해서 병이 깨졌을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이렇게 산산조각을 낸 행동은 피해자가 사망한 이후에, 어, 한 것이 아닐까.
음. 음.
근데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식칼, 범행 도구로 사용된 식칼의 날이 굉장히 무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네. 음. 네네. 아, 식칼로.
근데 그게 집에서 사용되는 칼인데 그 정도로 그 식도가 무디진 않잖아요.
음. 음.
어느 정도 무딜 수는 있지만 아주 날카롭진 않을 수 있지만 아마도 추정컨대 어, 그런 걸 봤을 때 범행 다 이제 하고 나서 이게 어느 정도는 깨져 있었을 거예요.
네. 음. 음. 음.
이 위치에.
네.
그거를 이제 그 식칼로 이렇게 막 내리쳐서 이렇게 조각을 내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세 번째, 세 번째 질문은 이게 여행성 범죄냐 면식범에 의한 범, 범죄냐 요것과 관련해서 최소한 피해자와 면식관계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면 피해자 집에 연고가 있는 사람, 뭐 가족이 아니더라도 집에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자면 가족일 개연성도 있죠.
음. 음. 네. 네네. 음. 음. 네.
예. 그러면 어떨까요?
음.
내가 이 사람을 죽이고 싶으니까 공격을 했겠죠.
네.
뭐 하여튼 뭐 어떤 좋지 않은 부정적인 감정, 원한이라든지 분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사람을 공격할 이유로 이제 공격을 해, 했을 건데, 왜냐하면 현장에서 뭐 금품이 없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음, 음. 네, 그쵸. 음. 음. 네.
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머리도 세게 안 때렸어요.
음.
칼도 한 번밖에 안 찔렀어요.
음.
우리가 통상적으로 칼로 한 번 찌르면 사람이 그렇게 바로 죽진 않잖아요.
그쵸.
막 완전 급소 부위나 뭐 이런 데 아니더라면.
음.
그럼 내 눈앞에서 내 목적이 달성이 되지 않았어요.
음.
한 번 찌른 걸로는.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 번 찌르게 되겠죠.
더 찌르게 되잖아요.
네.
근데 단 한 번만 찌르고 끊었단 말이에요.
네.
어, 이거는 범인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심리적인 이유가 있었다고 볼 수밖에는 없죠.
음. 네네.
범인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범인은 이 피해자의 스무 살짜리 아들, 아들이었어요.
아.
음.
네.
아들이 아버지를 이제 존속살해죠.
음.
예. 그럼 도대체 전모가 뭔데 궁금하시죠?
음.
<laughs> 음, 이 사건 전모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어, 수사를 좀 해봤더니 이 그럼 도대체 아버지를 왜 아들이 이렇게 패륜 범죄를 저질렀느냐?
음.
아들이 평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버지가 평소에 술주정이 엄청 심했고 엄마를 때렸어요.
음. 네.
엄마를 너무 폭행해 왔어요. 이 사건 났던 전날, 전날도 술에 취해서 길거리에서 엄마를 막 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도대체 참을 수가 없어.
음. 음. 음.
이제 분노가 막 거의 참지 못하는 지경에 이제 이르는 건데, 아까 어머니가 외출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음.
음. 근데 어머니가 뭐 친정집에 가서 제사 준비했다 이렇게 하는데 뭐 그것도 그거지만 전날에 폭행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랑 또 동생이 한 명 있었다라고요.
음.
이 동생이 집에 가면 아빠한테 오늘 맞아 죽을 것 같다.
음. 네.
너무 무서워서 집에 갈 수가 없다.
음.
라고 해서 집에 안 갔어요.
네.
엄마랑 동생은.
음.
음. 아버지랑 아들밖에 없을 거잖아요. 아버지는 이제 뭐 술취, 이 사망하신 분, 이분은 이제 집에서 있었을 거고, 이제 그러면 이 범인인 아들만 집으로 이제 뗄래뗄래 간 거죠.
네. 음.
딱 집에 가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네 애미랑 네 동생 집 나갔어.
음.
어. 어? 우리 집에서 대, 그리고 욕에서 하면서 이제 엄마랑 동생 욕을 또 막 했겠죠.
음. 네네.
거기에 더불어서 또 이 아들을 인신공격을 해요.
음.
우리 집에서, 우리 집안에서 대학 못 간 놈은 너밖에 없어. 너 인생, 음, 너 쓰레기처럼 살고 이러면서 또 막 이렇게 공격을 한 거예요.
음. 네네.
그러면서 머리를 때렸대요.
아.
자기 머리, 아들 머리를.
네네.
그러니까 이제 안 그래도 쌓여져 있던 게 그 순간에 인신공격까지 받으면서 모욕감까지 막 느껴지면서 당신이 뭔데?
음. 음. 음.
이렇게 하면서 그동안 쌓여왔던 분노가 빵 폭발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이제 뭐 거실에 이렇게 보니까 양주병이 있잖아요.
네. 음.
그 양주병으로 아버지는 침대 위에 있었다고 해요.
음.
침대 위에 있던 그 피해자 아버지의 뒤통수를 한 대 가격을 하고 칼을 갖고 와서 이제 한번 찔렀다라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아버지다 보니까
네. 여러 번 이렇게 할 수가 없었던.
더 할 수는 없고 완전히 죽어라 이렇게 하지 못하고 그 정도로 이제 끝났던 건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아들의 주장이 아들이 이제 이야기했던 거예요.
네. 음. 네. 네네.
근데 뭐 본인이 이제 했다고 하니까 이제 더 여기서 더 이상 뭐 구체적으로는 안 봤지만 어때 보이세요?
음. 네.
저는 아들이 음 아주 우발적으로 아주 참을 수 없어서 순간적인 격동에 의해서 어 자신의 감정을 전혀 통제하지 못한 채로 이 범행을 했을까가 조금 의문이에요.
음. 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게 순간적인 분노를 조절을 못해서 아버지를 이렇게 살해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렇게 딱 감 한 번 찌르면서 딱 감정 컨트롤이 돼서 그게 탁 멈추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물론 그 며칠 전부터 계획은 하지 않았겠지만 적어도 '아 오늘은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해야 그래도 손수건을 감거나 막 이런 행동을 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 예를 들어서 정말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일어난 아버지가 너 같은 놈은 인생 실패자야.
음. 네.
대학도 못 간 새끼 막 이렇게 하면서 머리를 때려서 그 순간에 정말 눈이 우리 속된 말로 핑 돌았어요.
음. 네.
그래서 참지 못하고 주, 죽였다라고 하면 이게 지금 손수건 감을 필요가 있나요?
음. 그쵸.
그냥 막 뛰쳐가가지고 칼 들고 와가지고 막 찔렀을 거예요.
음. 음.
참지 못하고.
그쵸. 맞아.
어, 그런 양상일 개연성이 높을 텐데 이 아들은 어, 이 판, 사건의 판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이 내용들, 그리고 이 병도 왜 막 깨요?
음. 네. 네. 음.
깨, 깰 필요가 없잖아요.
네. 음.
음, 아주 심하게 누군가가 이제 뭐 강도라든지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원한을 가진 사람이 아주 심각하게 공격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지게 할 아마 의도가 이제 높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순서도 생각해 보면 병으로 머리를 한 대 쳤어요.
음. 네, 네. 음.
음, 근데 이때 아버지가 완전히 기절했을까요?
음. 안 했겠죠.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술도 취한 상태에서 이제 뒷머리도 가격을 당한 상태에서 어 이렇게 하고 있었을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여타 이제 같으면 순간적으로 버-, 정신이 번쩍 들 수도 있죠.
네.
내가 아버지를 때리다니?
음.
어? 하고 뭐 뛰쳐나가든지 이렇게 할 건데 여기서 멈추지 않죠.
음.
칼로 찔렀잖아요.
음.
어, 아, 정신, 아, 이렇게 하고 있는 침대 위에서.
네, 네.
근데 칼로 그냥 찔렀나요? 아니죠. 칼을 갖고 와서 그 다음에 수건을 감아, 수건도 이제 어디서 찾아서 갖고 와서, 음, 그냥 찌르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하니 그 수건까지 감아서, 어, 이렇게 지문이 안 나오게 해야 되고, 그렇게 한 다음에 등을 한 대 확 찔렀다라고 하는 건 등을 모르겠어요.
수건을 감아서. 음. 음. 네. 음.
어, 양주병으로 머리 가격한 것도 사실은 양주병을 찾아와야 되잖아요.
네.
이 아버지는 침대 위에 있었고 양주병은 거실에 있었으니까 순간적으로 눈에 이렇게 탁 보여갖고 탁 한 게 아니니까.
음. 네.
근데 그것도 백보 양보해서 너무 격분 상태에서 이제 가격을 했다고 쳐도 그 다음에 일어난 칼로 찌르는 행위가 정말로 너무나 격분 상태여서 이성을 잃고 통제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찔렀을까는 저는 의문이에요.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우리 이제 쭉 이제 살펴보고 뭐 내용, 사건 내용도 쭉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럼 우리 송 변호사님께서 어, 집중해서 들으셨는지 안 들으셨는지 제가 이제 질문 세 개 드렸던 거 좀 한번 정리 좀 해주실래요?
네. 네. 네, 네. 음.
응.
일단 첫 번째 질문이 그 이 현장에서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이냐, 뭐가 있을 것 같냐라는 질문하셨는데, 지금 지문 족적이 남지 않은 상태에서 이 피해자의 상처 부위와 동떨어진 곳에 나타나 있는 이 비산혈인이 결국은 피해자의 것이 아니고 제삼의 인물의 것일 것이다. 그게 아마도 가해자의 것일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디엔에이 검사를 해서 특정을, 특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 또 이제 양주병을 누가 깼냐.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거는 몰랐어요. 이건 당연히 내려쳐서 이게 깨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말씀 듣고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영화 같은 데서도 맥주병 이렇게 탁 깨면 이게 반동강 나잖아요.
그죠. 차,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게 내리친 것도 맞고 깬 것도 범인이 맞지만 머리를 내리침으로써 이 양주, 병이 산산조각이 난 것이 아니고 하고 나서 그 뒤에 어떤 이유에서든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이 양주병을 산산조각을 냈다라는 거고, 세 번째 면식범인지 비면식범인지 부분에 있어서는 족적이 없으니 침입한 흔적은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안에 이 집에 들어오는 게 용인이 되는 사람일 것이고, 이 집안의 가전 뭐 아니, 여러 뭐 주방 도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니까 당연히 이게 면식범일 것이다.
음.
이 세 가지가 답인가요?
음. 어, 맞아.
<laughs>
아, 역시 우리 송 변호사님 우등생이셔. 제가 막 이렇게 막 장황하게 두서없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딱 깔끔하게 이제 답을 정리를 해주셨네요.
아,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아, 자, 우리 이제 요렇게 쭉 해서 오늘 이제 처음 또 시도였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 어, 어떠셨어요, 변호사님?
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만화책을 정말 좋아했는데 제일 좋아했던 게 그 소년탐정 김전일이라는 <laughs> 만화책이 있어요.
김전일. <laughs>
뭐 코난도 있지만 저 그걸 지금 김전일과 대화하는 느낌.
네. <laughs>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네, 새롭고 재밌었어요.
아, 좀, 좀.
그리고 화면이 있으니까 더 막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도 있고, 교수님 너무 준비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유익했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은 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좀 새롭게 한번 준비해봤는데 좀 관심 있게 흥미 있게 이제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이제 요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